네, 12.12 군사반란을 다룬 영화 서울의 봄이 개봉 33일 만에 1,000만 고지에 올랐습니다. 올해 국내 개봉작으로는 두 번째 1,000만 영화인데요. 시리즈물이 아닌 영화라는 점에서 의미를 더하고 있는데 김헌식 대중문화평론가와 관련 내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서울의 봄, 1,000만을 돌파하는 거는 시간 문제라 이런 얘기들 많이 나왔었거든요.
네.
우선 33일 만에 1,000만 관객 돌파를 했습니다. 어떤 의미로 보십니까?
네, 그래서 33일 만에 개봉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범죄도시 3 같은 경우는 이제 32일 만에 했는데, 예, 그렇지만 이제 그 영화 같은 경우 프랜차이즈 영화에서 전작이 있었죠.
네. 예.
그리고 프랜차이즈 영화의 특징은 처음에 급격하게 상승을 하다가 뒷심이 빠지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렇지만 이 서울의 봄 같은 경우는 오히려 뒷심을 발휘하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네.
비수기인 11월 달에 개봉한 영화가 1,000만 관객을 돌파한 것은 처음 있는 일, 분명히 지적할 수가 있겠고요. 무엇보다도 코로나19를 거치면서 영화관의 위기가 있었습니다. 더 이상 많은 분들이 관람관을 찾지 않기 때문에 영화관은 더 필요 없는 게 아니냐 이렇게 우려가 나오게 했었고, 특히 한국 영화의 위기까지 나왔었는데 이 서울의 봄 같은 경우는 1,000만 관객을 처음 선보이는 창작 작품에도 불구하고 보여줬기 때문에 특히 무엇보다도 진지하고 무거운 내용을 다룬다 하더라도 관객들이 상영관을 찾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영화의 어떤 가능성, 이걸 새롭게 자리매김했다는 그런 가치가 있겠습니다.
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게 12.12 사태의 무거운 상황을 그렸고 극장의 비수기인 11월에 개봉했다는 점도 좀 눈여겨봐야 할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33일 만에 1,000만 관객을 돌파할 수 있다는 거 평론가님이 보시기에 비결은 뭐라고 보십니까?
일단 소재도 소재였습니다.
네.
우리가 이제 잘 아는 듯 싶지만 잘 모르는 내용이고요. 특히 젊은 세대 입장에서는 더욱더 그런 측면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소재 때문에 반드시 1,000만 관객 돌파한다는 것은 가능하지 않죠. 무엇보다도 영화 연출 관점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잘 만든 영화 중에 하나 되겠습니다. 그래서 쿠데타를 일으킨 세력과 이것을 막으려는 세력 간의 긴장감 넘치는 구도, 특히 관객들이 무엇을 보고 싶어 하냐면은 1979년 12월 12일 밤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느냐, 이거를 다큐멘터리처럼 사건에 충실해가지고 보여줬기 때문에 박진감 넘게 몰입할 수가 있었다라는 점, 이것이 가장 큰 특징이죠.
네.
그리고 이제 대중적인 서사 전략의 승리라고 생각합니다.
예, 특히 이제 2030 세대를 중심으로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냈거든요. 이제 처음에 이제 서울의 봄이 개봉했을 때 SNS에 이제 심박수 챌린지가 올라오지 않았습니까? 저도 영화 보면서 해봤는데 그뿐만 아니라 보고 나서 N차 관람을 하기도 했고요.
네, 맞습니다.
뭐 체감하지 못했던 사실을 영화를 통해서 간접 체험하면서 다시 한번 관심을 갖게 되는 거, 이거야말로 영화가 주는 힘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그렇습니다. 이 말씀하셨듯이 이제 심박수 챌린지가 많이 화제가 됐는데요.
네.
그래서 이제 요즘에 이제 스마트워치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건강 기능도 많이 들어가 있는 디지털 기기죠.
예.
그래서 자연스럽게 자기의 심장 박동수를 측정할 수가 있는데, 대개 이제 분노를 유발하고 스트레스 지수가 높아져도 이 심박수가 올라갑니다.
네.
그래서 이 영화를 보게 되면 이제 분노를 해서 심박수가 올라간다고 하니 궁금함을 일으키게 되죠. 그래서 젊은 층을 중심으로 도대체 어떤 영화길래 이렇게 심박수가 올라가느냐, 나도 한번 참여해 보겠다라고 해서 측정한 결과를 이제 보여주는데 보통은 한 60에서 100 사이의 BPM을 보이게 되는데 이게 170까지 올라가는 상황이니까 이게 굉장히 격한 운동을 하고 나서 받는 심박수와 같습니다. 이건 중요한 거는 이제 디지털 시대에 영화 관람 문화가 바뀌었다는 겁니다. 뭔가 자신이 참여하고 그것을 통해서 사회적 영향력을 발휘하게 되고 다시 또 그것에 다른 분들이 참여를 하게 되면서 증폭 효과가 일어나는 일종의 눈덩이 효과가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영화 관람 문화가 뭔가 그냥 보고 마는 것이 아니고 뭔가 사회적 의제에 참여할 수 있는 계기가 있게 되면 더 많은 분들이 참여할 수 있는 측면이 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도 이제 영화 제작과 마케팅에서도 굉장히 중요하다. 다만 너무 인위적으로 그런 챌린지를 유도를 하게 되면 또 외면을 하기 때문에 자연 발생적으로 이제 민심 혹은 관객들의 반응을 보면서 같이 보조를 맞추는 영화 제작과 마케팅이 필요하다는 것을 이번에 또 잘 보여줬습니다.
네. 역효과가 또, 네. 네, 평론가님도 해보셨어요?
네, 저도 이제 해봤는데 저는 이미 많이 알고 <laughs> 왔기 때문인지 좀 약간 냉정함을 이제 갖고 있어서 저는 이제 자랑을 못하는 거죠.
아, 예.
그래서 이것도 이제 결국에는 공정함을 내세우는 그런 사회적 가치가 있을 때 영화에 대한 가치와 의미, 평가가 있을 수 있다. 특히 1000만 관객 돌파하고 나서 좀 괜히 봤다, 후회감 있는 경우 있잖아요. 근데 이 영화 같은 경우는 그런 후회감이 좀 덜 하기 때문에 좀 더 많은 분들이 이제 보시지 않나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2030 세대, 특히 이제 MZ 세대 같은 경우에는 이 세대를 살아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역사로도 알긴 알겠지만 구체적으로 모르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2030 세대가 이렇게 열광하는 이유는 뭐라고 보십니까?
이제 지금 2030 세대들은 이제 트렌드 연구하는 분들이 대부분 이렇게 지적을 하는데 공정세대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
그래서 공정하지 않은 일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분노를 하고 특히 SNS를 통해서 의견 표출을 하고 공유하는 그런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니 도대체 우리나라에서 정말 후진국이나 있었을 듯한 이런 쿠데타가 실제로 있었단 말이냐.
네.
그리고 왜 이 같은 사실이 많이 안 알려졌느냐 라고 해서 더욱더 이걸 알려야 되겠다라는 생각들을 많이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비록 과거지만 이 불공정한 일에 대해서 정말 또 이 역사적 단죄가 덜 이루어졌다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오히려 더 2030 세대가 참여를 하고 있다. 그래서 이 젊은 세대들이 주로 짧고 가볍고 뭐 찰나적인 그런 흥미 위주의 컨텐츠만 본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일종의 포미족으로서 자신이 관심 있는 분야나 소재에 대해서는 깊이 파고 들어가는 digging 문화 관점에서 보거든요. 그래서 이런 서울의 봄을 통해서 앞으로도 깊이 있고 또 무거운 주제를 하더라도 2030 세대가 충분히 공감할 수 있다고 하면은 뭐 영화 극장 상영관에서 화제될 뿐만 아니라 SNS에서도 이렇게 좋은 여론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점을 좀 우리가 이제 영화뿐만이 아니고 우리 사회 전반적으로 특히 정치권까지도 좀 고려했으면 더 좋겠습니다.
네. 네, 연기 호평에 대한 얘기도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황정민 배우가 보안사령관 전두광 역을 맡았고요. 정우성 배우가 수도경비사령관 이태신 역을 맡았잖아요. 뭐 다른 배우들도 말할 것도 없는데 뭐 연기의 힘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십니까?
그래서 이제 황정민 배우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제 좀 놀라겠죠. 왜냐하면은 보통의 그런 모습이 아니고 일종의 머리털이 많이 없는 그런 역할을 해야 되니 정말 그 출연 자체가 크게 화제가 됐는데 연기에 대해서는 뭐 황정민 스타일의 연기를 제대로 보여줬다.
네. 네.
이런 어떤 평가도 있고 또 한쪽에서는 전두광의 그런 새로운 캐릭터를 창출했다라면서 화제가 많이 됐는데 그걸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고요. 그다음에 이 영화에서 가장 멋지게 나온 캐릭터는 정우성 배우가 이제 역할을 했었던 이태신 장군 역할이죠.
네.
원래는 장태완 장군의 그런 모습을 이제 보여주는데 그 전에도 제5공화국 같은 그 드라마는 있었는데 그때는 이태신 이제 캐릭터의 원래 모델인 장태완 장군을 그렇게 부각을 하지 않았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두 인물을 전반적으로 대립적으로 보여주게 되면서 긴장감과 흥미도를 높여주게 되면서 결국 대중적 흥행까지도 나왔다.
네.
그래서 그 외에도 많은 그런 배우들이 역할을 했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흥행의 견인차 역할을 했다는 것에 있어서는 부정할 수가 없겠죠.
네, 서울에 보면 아무래도 출연 배우들에게도 남다른 의미가 되고 있는데 배우들의 개인 필모그래피도 다시 쓰게 했다는데 이건 어떤 내용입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제 황정민 배우 같은 경우 이제 세 번째 1000만 관객 돌파를 했고요.
네.
국제시장 때도 이렇게 호평을 많이 받았었는데요. 그다음에 정우성 배우는 사실은 우리에게 굉장히 많이 알려진 흥행 배우지만은 1000만 관객을 돌파한 적이 없거든요. 이번에 첫 1000만 배우로서 등극을 했고 또 김성수 감독 같은 경우는 이제 정우성 배우하고 많이 작품을 했었습니다.
네.
그동안 비트 1에 태양은 없다, 뭐 아수라, 무사 이번에 작품까지 5작품을 했는데 드디어 오랜 동안 협업을 한 결과 1000만 돌파 영화를 만들어냈다라는 것이고요. 특히 무대 인사를 정말 많이 했습니다. 286회 해가지고 그때마다 정우성 배우가 빠지지 않고 무대 인사를 했기 때문에 아마 관객들이 더 많이 운집을 하셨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 특히 박스오피스 1위를 28일 동안 했어요.
네.
근데 앞선 영화 범죄도시 같은 경우도 24일밖에 안 됐고 밀수도 14일밖에 안 됐었는데 최장 박스오피스 1위를 차지했는데 노량 때문에 지금 주춤한 그런 상황이긴 합니다. 그리고 이제 황정민 배우가 머리털 없는 그 모습을 분장하기 위해서 뭐 보통 한 3시간 반, 거의 100시간을 디테일하게 분장을 했던 점이 참 노고의 관점에서 봤을 때 대단하고요.
네.
또 이 영화에는 군복이 굉장히 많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쿠데타 과정과 또 막는 과정이기 때문에 고위 장성 군복들이 사단별, 군단별로, 계급별로 많이 등장하다 보니까 거의 280에서 300벌 정도의 군복이 필요해가지고 그걸 분류하는 데도 어려웠고 배우만 해도 68명이나 이렇게 출연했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도 진기록이 굉장히 많다.
네.
그래서 앞으로도 이제 계속 진기록은 쏟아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1000만 영화 서울의 봄, 이제 1000만 영화를 넘어서 최종 관객 수가 얼마나 될지 이 부분에 이제 관심이 쏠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어느 정도 예상하세요?
네. 그래서 범죄도시 시리즈 같은 경우는 1000만 돌파하고 나서 68만 명밖에 더하지 못했어요.
네.
그거는 이제 프랜차이즈 영화의 좀 한계점인데 처음엔 막 이제 파죽지세로 가다가 힘이 빠지거든요.
네.
근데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지금 노량이 개봉했음에도 불구하고 어제만 해도 5, 60만 명이 봤거든요. 때문에 원래는 이제 내일 정도 1000만 돌파할 줄 알았더니 지금 앞당겨진 겁니다. 그러니까 흥행세가 지금 줄어들지 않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아마 오늘도 뭐 그 정도 보실 것 같고 내일도 보실 것 같은데 그러면 이 추세대로라면 1,500만은 가능한데 최고의 흥행작은 우리나라 영화 명량이 1,700만이거든요.
네.
근데 다만 지금 변수가 있는 것이 노량이 지금 흥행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노량의 어떤 흥행 추세에 따라서 약간 힘이 빠지지 않을까.
예.
그래서 1,200, 1,300만은 뭐 달성할 수 있지 않을까 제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크리스마스 연휴도 남아있고 또 연말 연휴도 있기 때문에 N차 관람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얼마가 될지는 조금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N차 관람이 이제 변수인데 대체적으로 1000만 가는 영화들이 후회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혹평이 있어서 뭐 예를 들면 평점이 떨어지고 이러는데 이 영화는 이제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좀 뒷심도 여전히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기대를 좀 해보겠습니다. 앞서서 좀 언급을 해주셨어요. 노량, 죽음의 바다, 지난 20일 개봉을 했잖아요. 이게 100만 관객을 돌파하며 순항 중인데 김한민 감독이 10년에 걸쳐서 만든 이순신 작품 시리즈 마지막 작품이죠.
네. 네. 그렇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사례가 없고 세계적으로 좀 드문 사례이거든요.
네.
처음부터 3부작을 아예 얘기를 했습니다. 뭐 어벤져스 시리즈 같은 경우도 처음에 예견을 하고 그렇게 제작을 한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2014년에 명량이 개봉을 해서 이때 1,700만 명을 돌파를 했고요. 그 뒤에 흥행이 있어가지고 좀 더 집중을 해서 그 뒤 작품이 바로 한산이 되겠습니다.
네.
한산은 작년에 개봉을 했습니다. 그리고 노량은 올해 개봉을 했는데 원래는 노량도 작년 연말이거나 올 초에 설날에 개봉을 하려고 했었는데 코로나19 때문에 좀 여의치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원래 이제 한산 같은 경우도 2021년에 개봉을 하려고 했는데 코로나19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미처 개봉을 하지 못하고 작년에 개봉을 했고요. 그때도 이제 670만 정도 이렇게 동원을 했는데 이번에 이제 노량이 개봉을 했는데 김한민 감독은 이제 겨울철에 개봉을 하려고 그동안 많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사실 여름에 개봉을 했을 수도 있는데 왜 겨울철에 개봉을 하려고 하느냐? 사실 노량해전이 겨울철에 벌어졌기 때문에 그런 어떤 실제 해전이 벌어졌던 계절과 맞추려고 올해 12월에 이제 개봉을 하게 된 것입니다.
네, 이순신 시리즈의 마지막 작품입니다. 노량. 이제 첫 편 명량이 2015년에 최고 관객 수 1위에 올라서 아직도 깨지지 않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좀 상황을 봤을 때 마지막 편 노량은 뭐 시리즈들과 비교를 했을 때 어느 정도 나올 거라고 좀 보십니까?
사실 이제 뭐 이거는 이제 김한민 감독이 밝힌 내용인데 원래 이제 3부작으로 만들 때도 노량이 가장 불리하다 이렇게 언급을 했었어요.
네.
왜냐하면 이순신 장군이 이제 목숨을 잃는 내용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먼저 순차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명량이라고 하는 굉장히 극적인 그런 작품을 먼저 내보여서 관객 팬들을 많이 모은 다음에 가장 통쾌했던 한산을 거쳐서 노량에서 마무리하겠다 이렇게 밝혔거든요. 노량 같은 경우는 지금 첫날 20만 명을 동원을 했고 나흘 만에 1000만의 이제 순항을 이제 달면서 나흘 만에 100만을 돌파했습니다.
네.
그래서 앞선 전작들이 있기 때문에 어쨌든 추세는 폭발적으로 처음에 이제 가게 되는데요. 다만 변수가 뭐냐면 서울의 봄입니다. 서울의 봄이 지금 어느 정도는 추세가 좀 꺾여야 되는데 꺾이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서 두 작품이 경쟁을 벌여야 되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이제 노량 같은 경우 해전신이 무려 100분입니다.
네.
그러니까 명량이라든지 한산 같은 경우에는 상황을 설명해야 되다 보니까 거의 절반 가까이가 다른 이야기들이 많이 들어있는데 이 노량은 아예 전투씬에 초점을 맞춰가지고 제작을 했기 때문에 이 영화를 보실 분들도 전투씬에 초점을 맞춰가지고 보시려고 한다 그러면 훨씬 더 집중력 있게 보여질 수 있다.
네. 네.
그래서 10년 동안의 노하우, 10년 동안 해전을 기화로 한 그런 작품을 제작했던 노하우가 총집결된다는 거죠. 원래 해전을 다룬 영화나 드라마는 제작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왜냐하면 바다에서 촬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제작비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거든요.
네.
근데 이 VFX라고 하는 특수 효과를 통해 가지고 아주 효율적으로 제작하는 방식을 터득했기 때문에 그 모든 그런 기술력들을 총 집결했다는 점에서 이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코로나 이후에 이제 극장가에서는 OTT가 대체를 했기 때문에 영화를 많이 안 보시는 분들도 계셨거든요. 근데 연말연시 영화들이 흥행몰이를 이어가면서 영화계에서도 반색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말씀해 주신 것처럼 역사 영화들이 흥행을 벌이고 있잖아요.
네.
보통 역사하면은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내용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흥행하는 이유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세요?
네. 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전반적으로 역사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이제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세대를 불문하고 많이 있기 때문에 특히 이제 전 세대를 아울러야 1000만 관객을 돌파하려면 익숙한 소재이어야 되거든요.
네.
잘 알려진 부분들. 그래서 12.12도 이제 잘 알려진 사실 같지만은 사실 모르기 때문에 이순신 같은 경우도 잘 아는 것 같지만 구체적으로 해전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는 우리도 잘 이제 가늠이 안 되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들을 잘 보여줬다. 그래서 익숙하지만 잘 몰랐던 부분들, 또 보고 싶은 부분들을 잘 보여주게 되면은 특히나 영화관을 찾는 분들이 많다라는 거고요. 특히 이제 우리나라 영화들이 영화관에서 좀 외면을 받았던 이유는 뭐냐면 영화관에 갈 이유가 있어야 됩니다.
네.
그러려면 아바타처럼 굉장히 스펙타클한 모습들을 보여줘야 되는 측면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점들이 지금 흥행작들의 공통점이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또 하나 모든 분들이 좀 같이 볼 수 있을 만한 내용이어야 됩니다.
네.
너무 지엽적이거나 너무 세밀한 취향이 아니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서울의 봄이나 노량 같은 경우에는 전 세대가 같이 볼 수 있을 만한 보편적인 소재에다가 내용이기 때문에 연말 연시에 사극, 그러니까 역사적 사실에 바탕을 둔 콘텐츠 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흥행세를 계속 가고 있다.
네.
이런 점들이 우리 영화계에 주는 함의가 꽤 있다라는 점들을 이 두 작품이 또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오히려 익숙한 소재이기 때문에 그것이 이제 강세를 더 보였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또 서울의 봄, 오랜만에 극장가의 활기를 가져왔습니다. 앞서 언급을 해주셨는데 노량 얼마나 이어갈지 또 관심이 쏠리고 있었는데 관전 포인트 앞서서 이제 전투신을 초점을 두고 봐라 이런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네. 네.
이거 말고 조금 더 초점을 둘 부분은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리더십의 문제일 것 같아요. 서울의 봄도 그렇고 노량도 그렇고 그 당시에는 좀 어려움이 있고 고난이 있었지만 결국 우리의 역사를 지켰던 분들은 소신 있게 자기 원칙을 지키고 정의를 실현했던 분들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이 노량 같은 경우에는 명장면이 북소리 장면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마지막에 총탄을 맞았다라는 것은 여러분들도 잘 아시잖아요. 그런데 이 역사적 기록을 보면은 노량해전에서 위험함에도 불구하고 직접 진두지휘했다. 그리고 북을 쳐가면서 진두지휘했다는 내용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영화에서는 진두지휘를 계속하면 북소리를 계속 울립니다. 그런데 총탄을 맞은 것 같은데도 계속 북소리가 울려요. 도대체 왜 북소리가 계속 울리는 것일까? 요게 우리나라에 지금 필요한 리더십의 어떤 모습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그 자세한 내용은 이제 다 말씀드리면은 영화 흥미 포인트가 떨어지기 때문에 그런 점들을 좀 세밀하게 보시면서 제작진이 무슨 고민을 했을까, 그리고 우리 시대에 어떤 함의를 줄 수 있을까, 뻔히 알 수 있을 것 같은 그 마지막 장면에서 이렇게 좀 메시지들이 있다는 점을 차근차근 곱씹어 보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영화 연휴에 영화를 보시는 분들은 말씀해 주신 이제 전투신, 북소리 부분에 집중을 해서 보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여기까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헌식 대중문화평론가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